안녕하세요. 여러가지 하는 유나입니다. 오늘은 유나 스쿱마켓을 열었거든요. 그래서 한번 푸는 건데 손님이 푸는 거거든요. 이렇게 하다 이렇게 나가면 꽝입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. 꼭꼭꼭꼭꼭 사작입니다.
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저 여기 풀어왔는데요.
네, 몇 스쿱이요?
두 번만 뽑다 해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 푸세요.
네.
떨어지면 안 됩니다. 오, 됐다. 짠, 태국 망고 이거 푸딩이랑. 응? <gasps> 이거 두 개 뽑으셨어요. 그럼 덤으로 이거 드릴게요. 일본 초콜릿. 짠, 이제 이거 짱구를 접어서 드릴게요.
한 번만 더 써주세요.
다음 기회예요.
안 돼요.
여기요, 드릴게요.
한 번 더. 네.
안녕히 계세요. 안녕. 계세요, 여러분들.